동계 올림픽.
야, 빠르다. 윤기 진짜 빨라. 와, 와.
올림픽이에요.
가수 이찬원님이 전통문화 체험과 동화 같은 비경 속 오감 만족 음식 먹방, 미리 만나는 올림픽까지 흥미진진한 랜선 여행으로 시청자를 초대합니다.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는 일월 이십육일 방송을 통해 최대 규모의 양조장과 구름 속의 패러글라이딩, 동화 속 자연 풍경, 삼 대 명천에서 즐기는 체험 산맥을 품은 맛을 즐길 수 있는 영상을 공개합니다. 스튜디오에는 쇼트트랙 선수에서 해설위원이 된 곽윤기 신입 해설위원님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. 곽윤기님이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양손으로 지휘하는 모션을 연출하자 그 모습을 본 이찬원님은 천진난만한 모습으로 크게 웃으며 유쾌함을 안겼습니다. 첫 번째 여행지는 오스트리아입니다. 오스트리아 최대 양조장을 방문한 톡파원은 엄청난 규모의 잔을 선보였습니다. 이어 구름 속에서 즐기는 패러글라이딩의 아찔한 장면이 펼쳐지자 영상을 본 이찬원님을 비롯한 출연자들은 크게 놀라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. 또한 탁 트인 동화 같은 할슈타트의 비경을 본 이찬원님은 감탄을 터뜨리며 궁금증을 높였습니다. 두 번째 여행지는 일본 쿠사츠 온천 마을입니다. 일본의 삼 대 명천으로 꼽히는 쿠사츠 온천에서 톡파원은 온천물을 적당한 온도로 식히기 위해 나무 판자로 젓는 유모미 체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이후 따뜻한 온천욕과 다채로운 음식 먹방이 이어지자 출연자들은 부러운 눈빛으로 영상을 지켜봤습니다. 세 번째 여행지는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페초입니다. 톡파원은 미리 보는 올림픽 차원에서 함성으로 가득 찰 경기장을 소개했습니다. 돌로미티 산맥을 품은 맛 소개 영상도 함께 공개돼 관심을 끌었습니다. 한편 스튜디오에서는 이천이십육 톡파원 동계 올림픽이 열렸으며 두 발로 천을 당기는 게임이 진행됐습니다. 박빙의 대결 끝에 최후의 승자가 누구일지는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